마리아 철화죠. 대표적인 원통형, 지퍼형하고는 얼굴의 모양새가 틀리죠. 지퍼형의 용트림이 멋지다 그러면 요 원통형 철화는 동그란 브로치 형식의 멋쟁이라서 나름 개성이 강하답니다. 이렇게 중심을 가운데 두고서 줄줄이 사탕으로 이렇게 동그랗게 수관이 붙어서 자라는 아이가 원통형 철화거든요. 이 아이가 멋쟁이 스프레드 마리아랍니다. 마리아 중에서 요 스프레드 마리아는 거의 다 이렇게 원통형 철화로 멋지게 얼굴을 철화 형식으로 가지고 있답니다. 굉장히 멋지죠? 이 아이가 스프레드 마리아랍니다. 가운데 부분이 좀 느낌이 다르지 않나요? 굉장히 느낌이 다르죠? 일반적인 마리아하고는 느낌이 다르, 다르답니다. 요 가운데 부분이 생장점이 하나가 아니라 생장점이 수관이 붙어 있거든요. 수관이 붙어서 동그랗게 철화의 형식으로 올려주려고 준비를 중인 스프레드 마리아랍니다. 잎은 굉장히 이렇게 세엽이에요. 그죠? 잎이 폭이 좁고 샬랄라한 기분이 드는 멋쟁이거든요. 거기에다가 요 스프레드는 거의 다 이렇게 원통형으로 철화의 형식으로 올라와 주어서 나름 독특함이 있답니다. 안녕하세요. 김남재의 산정호수 다육이 모습입니다. 날이 참 좋죠? 이런 날에는 추위도 그닥 싫지가 않답니다. 뭐 시원한 샤프한 맛이 있는 추위라고 그래야 되나요? 오늘은 그냥 하늘이 예뻐서 그런지 추위도 예뻐지게 느껴진답니다. 오늘은 예뻐진 모습이 문제가 아니라요. 요즘 날씨가 추워서 밖에 있던 아이들 실내로 들였잖아요. 실내로 들인 아이들 중에서 맨 아랫 잎장들이 물르는 아이들이 있을 거예요. 겨울철에는 화분이 환기를 아무리 잘 시켜준다고 해도 마르지를 않거든요. 희한하게 환기를 잘 시켜줘도 화분이 마르지가 않는답니다. 그래서 화분의 과습으로 치마를 입는 아이들도 많고, 그리고 치마만 입으면 <laughs> 괜찮은데 또 맨 아래 에케베리아 아래 딴 아이들이 물탱이가 돼서 물러내리는 아이들이 있답니다. 그래서 오늘은 물탱이가 돼서 물러내리는 아이들 처치법이라 그래야 될까요? 처치법은 간단하거든요. <laughs> 짱 쉽답니다. 오늘은 겨울철에는 실내로 들인 아이들이 웃자라거나 치마를 입거나 과습으로 속을 썩이거든요. 이 아이들에 대해서 어떻게, 어떻게 하는 것이 제일 좋은 방법일지 <laughs> 공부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예쁘죠? 양노금이요. 섭세실리스죠? 섭세실리스가 양노랍니다. 양노금은 이렇게 잎장 가장자리에 노랗게 복륜으로 물이 들거든요. 멋쟁이죠. 이렇게 양노금이 샤방샤방하게 자라만 주면 좋은데 겨울철에는 좀 이렇게 자라기가 힘들지나요. 더군다나 뻥 물을 줘서 실내로 들인 아이들은 벌써 많이 아마도 웃자랐거나 그렇지 않으면 치마를 입었거나 맨 아랫부분이 물러 내리는 아이들이 있을 거예요. 이렇게 화분이 과습이면은 요 에케베리아 아이들은 요 맨 아랫잎들이 이렇게 물르거든요. 이렇게 많이 물렀죠, 그죠? 이렇게 물러서 맨 아랫잎장들이 무너지기 시작한답니다. 그럴 적에는요, 과감하게 방법이 없거든요. 뽑아 놓으시면 돼요. 뽑아서 요 물러나, 요 뿌리들이 완전히 마를 때까지 완전히 뽑아 두셔야 요 무름에서부터 벗어날 수 있거든요. 이렇게 완전히 물러버렸답니다. 요 아이는 좀 심한데요. 예, 섭세실리스잖아요. 이런 아이들이 화분이 과습에다가 습하면 이렇게 맨 아랫단 잎들이 물러내린답니다. 뭐 방법이 없어요. 요 물러내리면 빨리 뽑아서 말리시는 방법이 제일 좋거든요. 최고의 <laughs> 방법인 것 같답니다. 많이 말라, 물렀지네요. 그죠? 이렇게 잎장들이 물러서 이런 아이들은 이렇게 무른 잎들을 떼어내면은 요 줄기 썩으면 아니잖아요. 그죠? 줄기 썩으면 아니, 아니라서 다행히 이렇게 물른 잎장들을 다 떼어내고 말려주시면 된답니다. 요거, 요 아이들이 과습으로 뽑아 놓은 지가 한 보름 정도 된 것 같거든요. 이렇게 과감하게 뽑아 주셔도 요 아이 잘못되는 거 아니거든요. 잘못되지 않고 성장이 뭐 더디거나 잘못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완전하게 말리시면은 줄기가 물 하나도 안 물렀잖아요. 이렇게 줄기가 하나도 안 물렀거든요. 잎장만 물러내린 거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다시 심으면 되는데, 화분이 과습이면은 다육이들이요, 이렇게 목이 좀 웃자라면서 맨 아래 잎장들이 아래로 이렇게 처진답니다. 요 아래로 처지는 거는 뭐 그냥 보편적으로 치마를 입었다 그러는데, 요 치마를 입은 아이들은, 한번 치마를 입은 아이들은 요 잎이 절대로 위로 안 올라가거든요. 키우면서 하엽을 지게 만들거나 어, 치마 입었네 해서 홧김에 적심을 해서 잎장을 새로 올리는 방법뿐이 없답니다. 그게 문제가 아니라 제일 중요한 게 밖에서 키우는 다육이들을 실내로 들일 때는 이제 겨울철에 관수를 안 해준다고 걱정이 되시니까 대개가 다 물을 흠뻑 줘서 드리거든요. 근데 겨울철에 관수 안 해줘도 이 아이가 한 두 달 동안 관수를 안 해줘도 얼굴이 좀 말라서 그렇지 잘못되지는 않는답니다. 그래서 실내로 드릴 때는 오히려 말려서 들이시는 게 더 좋답니다. 화분이 과습이면은 반드시 이렇게 아이들이 치마를 입거나, 이 아이 치마 많이 있죠. 이렇게 화분에 물을 흠뻑 줘서 실내로 들이면 화분이 과습이거든요. 절대로 마르지가 않아요. 그러면 이렇게 치마 입으면서 웃자라거나 맨 아랫잎들이 이렇게 물른답니다. 여기도 잎장들이 많이 물렀잖아요. 이렇게 물른답니다. 그래서 절대로 화분이 겨울철에는 과습이면 안 돼요. 그래서 물을 상면관수로 흠뻑 주시는 것보다는 진짜 정 얼굴이 말라서 안타깝다 그럴 땐 그냥 표면에다가만 살짝 뿌려 주시는 게 좋답니다. 이 아이는 치마도 이렇게 엄청 아주 진짜 보기 싫을 정도로 내려 입었어요. 잎장도 많이 물르고요. 이렇게 뽑아서 뿌리가 완전히 마를 때까지 말려 가지고 다시 심어 주시면 되거든요. 뭐 봄까지 기다렸다 심어 주셔도 되고요. 마른 흙에 심어 놓으시면 된답니다. 이렇게 계속 물러내리거든요. 근데 다행히 줄기는 이렇게 줄기는 무름이 온 게 아니라서 요 하엽하고 뭐 치마 입은 잎까지 띄워 주셔도 되는데 저는 치마 입은 잎은 그냥 놔두고 요 위에만 적심을 해 줄 거거든요. 이렇게 해서 에케베리아 아이들은요, 과습으로 이렇게 잎장들이 맨 아랫 잎장들이 무를 적에는요, 제일 좋은 방법이 분을 털어서 이렇게 뿌리를 말리는 방법이 명약이랍니다. 또 다 이렇게 물은 말랐지, 많이 말랐잖아요. 많이 말르면 이제 그 다음서부터는 잎장에 무름이 멈추거든요. 뿌리가 완전히 말려주시는 게 제일 좋답니다. 이 아이도 화분이 젖어 있어서 엄청 치마들을 많이 입었어요. 뭐 다 많이 입었으니까 이렇게 말린 아이들은 과감하게, 저는 이 아이들 치마 입은 김에 뭐 어차피 뽑아서 이렇게 말린 김에 저는 적심을 해줄 거거든요. 적심을 해주면 또 반가반가 또 얼라들이 올라오겠죠. 밖에서 키우던 아이들이 실내로 들이면 화분의 과습으로 이렇게 치마를 입거든요. 일조량이 부족해서 입는다 그랬잖아요. 치마는 반드시 일조량이 부족하면 입거든요. 일조량이 부족하니까 이렇게 치마를 입었답니다. 치마 입은 김에 뭐 이렇게 치마 입은 부분하고 위로 이렇게 안 입은 부분하고 적심을 해버리면은 봄이면은 새, 새로운 아이들이 올라오겠죠. 얼라들이 새로 올라와서 샤방샤방한 얼굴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과감하게 적심을 뚝딱하고 해주면 또 적심군생으로, 어, 목이 굉장히 목질화가 되어 있는지 잘 나가지가 않는데요. 이렇게 커팅을 해 주었답니다. 이 커팅한 부분이 부분이 요 잎장이 붙어 있는 부분이 생장점이거든요. 생장점에서도 이렇게 이제 자구들이 올라올 거고요. 잎장과 잎장 사이에서도 자구들이 올라와 줄 거랍니다. 요 애는 적심한 자구지네요. 자구는 이제 요 잎, 지금은 뭐 물을 하도 많이 먹고 있어서 벌써 수, 자르자마자 물 올라오는 거 봐요. 자르자마자 물이 엄청 올라왔는데 요 자란 부분이, 상처 부분이 다 아물어서 뿌리가 비치면 삽목해 주시면 되거든요. 섭세실리스 적심한 모주지나요. 적심한 지 얼마 안 됐죠, 그죠? 가을 끝자락에 해준 아이인데 벌써 이렇게 자구들이 올라왔답니다. 올라 보이나요? 꼬물꼬물 이제서야 얼라들이 움직이기 시작했거든요. 요 아이는 적심한 부분에서 요 아이 생장점에서 하나 두 개가 이렇게 올려주었답니다. 요런 아이들은 요 잎장과 잎장 사이에서도 아마 더 올려줄 것 같아요. 내년 봄에는 군생으로, 뭐 자연군생은 아니더라도 적심군생으로 예쁘게 <laughs> 자라줄 것 같은 섭세실리스랍니다. 후닥닥 하다 보면은 십이월 초순이 훌렁 지나가겠죠. 십이월, 일월, 이월 삼 개월간 다육이들이 시, 뭐 혹독한 시련을 <laughs> 겪는다 그럴까요? 실내로 들인 다육이들은 관수를 해주면 화분이 잘 안 마르거든요. 안 마를 수밖에 없죠. 실내는 환기도 안 좋은 데다가 일조량도 부족하죠. 그래서 화분이 과습해서 습해서 잘 마르지가 않는답니다. 그래서 실내로 들인 아이들이 웃자라거나 이제 맨 아랫입장들이 아래로 처지는 치마를 입는다거나 해서 걱정이 많으시죠. 달리 방법이 없답니다. 제일 좋은 방법은 관수 안 해주는 방법이 제일 좋고요. 최대한 말려 키우는 게 제일 좋고요. 너무 말라서 진짜 얼굴이 쪼그랑 밤탱이가 돼서 거의 죽기 일보 직전이다 <laughs> 그러면 안쓰러움에 관수를 해주는데, 화분이 젖도록 푹 관수를 해주는 것보다는 그냥 표면에만 목축임 정도로 해주는 게 제일 좋거든요. 그렇지 않으면 화분의 과습이면 뭐 백 퍼센트 <laughs> 웃자라거나 치마를 입는다. 뭐 웃자라거나 치마만 입으면 괜찮죠. 그나마 다행인데 물러 내리면 꽝이랍니다. 그래서 겨울철 관리는 악착같이 물 안 주는 방법이 <laughs> 최선의 방법이랍니다. 오늘도 행복을 듬뿍 담는 멋진 일상 되시하여 감사합니다. 다, 다육이는 사랑입니다. 섭세실리스가 양노예요. 이 아이는 자연군생이거든요. 어, 군생이 예쁘게 졌어요. 자연군생일지 뭐 또 어느 놈이 찝쩍거려서 <laughs> 생장점을 건드려서 이렇게 됐는지는 모르는데 그냥 척 보니까 자연군생 같거든요. 이렇게 해서 섭세실리스도 뭐 단품보다는 요 군생이 훨씬 예쁘거든요. 요런 예쁨을 만들기 위해서 적심을 하나인데, 에케베리아 종류니까 뭐 다 이렇게 어린아이가 빵긋하고 올라온답니다. 이렇게 어린아이들이 생장점에서 잘 올라온 거 보면 잎장과 잎장 사이에서도 잘 올려주겠거든요. 그래서 섭세실리스는 적심을 해서 군생을 만드는 것도 뭐 좋은 방법이랍니다. 화분의 과습으로 냅다들 치마를 입어서 다육이 모습이 치마 입은 김에 그냥 다 적심을 해버렸답니다. 이렇게 겨울철에는 얼굴이 밉상이 되는 아이들이 많거든요. 참 다육이가 우리나라 환경에서는 그닥 좋은 환경은 아니잖아요. 사계절이 뚜렷한 우리나라는 오히려 다육이가 성장하기에는 조금 불편함이 있답니다. 영하의 기온이 안 떨어지면 모르는데 저희 동네는 뭐 이십 도까지 떨어지니까 이 아이들이 시련의 계절이죠. 그래서 웃자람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그냥 뭐 십이월, 일월 뭐 두 달 동안 완전히 쩔쩔 굶기는 방법이 제일 좋은 방법 같답니다.
스프레드 마리아예요. 원통형 철화죠. 요 철화 중에서도 저는 요 원통형 철화를 보면 괜히 왠지 설렘이 있거든요. 용트림의 뭐 지퍼형 철화도 멋스럽지만 요런 용트림의 철화, 아니, 요런 <laughs> 원통형 철화도 나름 뭐 꼭 꽃봉오리, 브러치, 뭐 개성 강한 얼굴, 독특함이 있어서 굉장히 멋스러움을 담아내는 스프레드 마리아랍니다. 이 스프레드 마리아는 처음엔 자랄 때 이렇게 단풍 같아 보이지만 자라면서 가운데 부분이 완전히 틀리죠. 이렇게 가운데 부분이 생장점이 붙어서 얼굴이 다른 모습으로 변한답니다. 변신을 하는 거죠. 두둥 하고 나 요런 아이야 하고 멋스러움을, 멋스러운 변신을 준비 중인 원통형 스프레드 마리아 철화랍니다. 이렇게 스프레드 마리아는 좀 잎장이 좀 폭이 좁아요. 폭이 좁지만 날카로움이 또 샤프한 멋이 있어서 짱인 아가보이데스 스프레드 마리아랍니다.